진작 말해주시지 뭔데. 갑시다. 맵 레전드네. 오르몬드. 여기 사람 왜 이렇게 많아? 전구야? 어, Static Blast 한 명도 안 맞았어. 레전드야. <laughs> 어, 근데 일로 와. 나 봤다. 엄마! 엄마! 엄마, 엄마! 엄마 착하게 살게요. 전구가 저 놓쳤어요. 엄마 저 착하게 살게요. 상자 하나만 주세요. 어? 작집? 아오지? 상자? 작집? 아오지? 상자? 잠깐만 형. 나 상자 좀 까고 올게. 나 상자 짱 빨리 까 형. 나 벌써 왔어. 안녕? 아니야? 오케이. <laughs> 저 형, 저 형 치료 안 해주고 넘었다가 내가 앉아있으니까 한번 쳐다보고 가는 거 귀엽네. 뭐야. 이상한데? 어씨, 드디어 나 걸렀어. 너무 좋아. 루인 까야 될 것 같은데? 루인 어디 있을까? 루인 이게 발전기를 돌리면 돌릴수록 효과가 좋아지거든요? 전구 상대로는 좀 필요해. 엄마? 여기 섹터 아니고. 아이고. 아오지. 동질감. 얘다. 헤, 누가 루인 좋대. 개발진들아 정신 차려. 이 터지고 자빠졌는데 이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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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잠깐만. 오케이, 나 아니고. 어? 루인은 초반에 구지지만 후반에 좋아요 막 이러고 있어. 이거 나도 가야 되겠다.
지금 안 가면 잠식될 텐데 형. 지금 안 가면 잠식될 텐데 형. 이 형 늦은 것 같은데. 이거 뭔데? <laughs> 근데 결국 죽었어. 그게 더 웃겨. 아야야야야야. 어? 막 아오지 가면은 막아주고 여기 가면 막지 말자. 안 되지 안 되지. 안 되지 안 되지. 되지. 하고 싶은 거 다 해. 우리 전구 하고 싶은 거 다 해. 에? 토템 누르면 안 보인다는 게 무슨 말이에요? 아, 나 진짜. 발전기 만져주자. 한 명 간 거 봤거든? 파이팅! 전기 맞고 있나 본데? 잠식 되겠다. 오우! 잠식 안 됐다. 아슬아슬하게 잠식 안 됐다. 아, 이제 삼 인 큐인가 봐. 아니, 무슨 아버지에서 한 명만 뽑으면 그냥 다 몰려가. 아까 나까지 있었고. 발전기 돌리자. 알아서 잘 할 것 같아. 어, 아이언 윌. 잘하네. 치료 안 하네. 이거 돌리고 치료해주면 될 것 같은데? 사백 치료? 어, 이거 다 모였다. 이러면 치료 무조건 있어.
아, 저 또 아우지인데? 이게 뭐, 뭐야 이게? 막 아우지 막 골고루 들어가고 있어. 발전기 여기 언덕에 하나 나왔나? 어디 있는데 발전기 다 뭉쳤어? 그나마 제일 먼 게 얘네? 어, 형들 돌려. 나 갔다 올게. 나 한 번도 안 걸렸으니까. Static Blast. 맞아버리기? 응! 뽑아버리기! 도주루트는 절로 가면은 만날 텐데? 우선 빨리 정신 풀자. 칼찌? 칼찌? Static Blast! 한 명 맞았어요? <laughs> 아, 뭐 거의 재밌는 일이나 봐요. 삼픽한데. 들러온다. 칼찌 시간 남지 않았나? 안 남았네. 살인마랑 생존자랑 디코하면 사기인가? 살인마랑 생존자랑 디코해도 살인마 왕따잖아. 전 돌리죠. 두 명 다 치료했네. 오케이, 뒷목 싸움. 둘 다 갔을 것 같아?
아주 바닥바닥 열심히 하는구만. 아, 야, 이거 크다. 한 대 맞았다. 잘 뽑았다. 이 픽만, 이 픽만 어떻게 버티면은 다 살아나가는데? 이 픽만 마지막이거든요? 나 첫 번째 삼, 사 픽 두 번째? 우선 마무리. 한 방이어도 맞아줘야 돼. 아, 오케이. 퇴근! 퇴근, 퇴근! 퇴근! 마지막! 어? 안 퇴근! 어떻게 살렸노? 어디야? 아니, 창틀 넘는 소리 났는데? 응? 어디야? 뭐야, 나 되게 바보 된 느낌이야. 어디야? 이 문 아닌데? 아, 여기구만. 전구 포기. 이 다시 먹을 사람. 가자.